안녕하세요, 쿨엔조이입니다. 오늘은 다크플래쉬에서 새롭게 출시된 듀얼타워 공랭 쿨러인 darkFlash Ellsworth D 이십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arkFlash Ellsworth D 이십일은 두 개의 모델과 두 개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알지비가 없이 깔끔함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non 알지비 제품과 영롱한 알지비 감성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에이알지비 제품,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며, 색상은 제품별 블랙과 화이트 색상으로 각각 출시가 됩니다. 제품의 외형을 보면 여섯 개의 heat pipe와 촘촘한 알루미늄 heat sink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스펙상으로는 최대 티디피 이백육십오 와트의 성능을 표기하고 있습니다. 쿨러 상단부에는 top cover를 이용해서 자칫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상단부를 마감해 좀 더 깔끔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on 알지비 제품은 cooling fan과 heat sink 간의 컬러 일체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어서 깔끔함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매우 만족스러울 것으로 보이고요. 에이알지비 제품은 은은한 알지비 효과와 함께 메인보드 싱크와 연동이 가능해서 여러 알지비 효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cooling fan은 백이십 밀리미터 규격의 cooling fan을 사용하고 있으며 hydro 베어링을 사용하고 있어 고성능과 함께 저소음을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저희 쿨엔조이에서 테스트한 결과 최대 알피엠은 천육백 알피엠으로 확인이 되었고, 최대 알피엠 기준 삼십팔 점 삼 데시벨의 저소음이 구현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소음 대비 준수한 cooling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다크플래쉬의 새로운 듀얼 타워 공랭 쿨러인 darkFlash Ellsworth D 이십일을 알아보았는데요. non 알지비 제품과 에이알지비 제품 두 가지 라인업으로 깔끔함을 원하는 소비자와 감성을 원하는 소비자 모두 취향에 맞춰 제품을 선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소음과 이러한 저소음 대비 높은 cooling 성능을 보여주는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판단됩니다. darkFlash Ellsworth D 이십일의 자세한 리뷰는 고정 댓글에 있는 쿨엔조이 홈페이지에서 상세한 리뷰와 함께 많은 참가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